수목은 우리 생활의 다양한 방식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도시 환경에서 수목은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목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주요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온도 저하, 열섬 현상 완화. 수목은 도시의 열섬 현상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열섬 현상이란 도시 지역의 온도가 주변 교외 지역보다 더 높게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수목은 두 가지 주요 메커니즘을 통해 도시의 온도를 낮춥니다. 첫째는 증산작용입니다. 나무의 잎은 잎의 표면을 통해 물을 증발시킵니다. 이 과정은 주변 공기로부터 열에너지를 흡수하여 공기 온도를 낮춥니다. 마치 인간이 땀을 흘려 체온을 조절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둘째로 그늘 제공입니다. 나무의 넓은 잎은 건물, 도로, 주차장 등 도시의 표면에 직접 내리쬐는 태양 복사열을 차단합니다. 그늘 아래의 온도는 햇빛이 직접 비치는 곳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로 인해 에어컨 사용량이 줄어들어 에너지 절약에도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도시 내 수목이 잘 조성된 지역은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여름철 기온이 2 내지 8도씨 정도 낮게 나타납니다. 대기질 개선. 수목은 대기 오염 물질을 흡수하고 공기를 정화하는 자연 필터 역할을 합니다. 오염 물질 흡수. 나무잎의 미세한 털과 표면은 아황산가스, 이산화질소, 오존과 같은 대기 오염 물질을 흡착하거나 흡수합니다. 미세먼지 저감. 수목은 미세먼지를 흡착하고 바람의 속도를 늦춰 미세먼지의 확산을 막아 공기 중 미세먼지 농도를 낮춥니다. 산소 공급. 광합성 작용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여 공기 중의 산소 농도를 높입니다. 심리적, 신체적 건강 증진. 수목이 풍부한 환경은 인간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감소. 숲이나 공원과 같은 자연 환경을 걷거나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감소하고 심박수가 안정되며 혈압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주의력 회복. 자연 환경은 주의력 회복 이론에 따라 정신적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복잡한 도시 환경과 달리 자연은 편안하고 부드러운 주의를 유도하여 뇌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정신 건강 개선. 수목이 많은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우울증, 불안감 등의 정신질환 발생률이 낮은 경향을 보입니다. 소음 감소. 수목은 소음 흡수 및 차단 효과가 있어 도시 소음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리 흡수, 나무잎, 가지, 줄기는 소리의 에너지를 흡수하여 소음의 강도를 줄입니다. 소리 산란, 숲은 소리를 다양한 방향으로 산란시켜 소리가 한 방향으로 전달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수목이 밀집된 곳은 소음이 5 내지 10데시벨 정도 감소하는 효과를 보입니다. 생물 다양성 보존. 도시의 수목은 다양한 동식물에게 서식처와 먹이를 제공하여 도시 생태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도시 내 생물 다양성을 높이고 균형 잡힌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중요합니다. 경관 개선 및 경제적 가치 증대. 아름다운 경관, 수목은 도시의 아름다움을 더하고 계절의 변화를 느끼게 하여 삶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부동산 가치 상승, 수목이 잘 관리된 공원이나 가로수가 많은 지역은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부동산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됩니다. 이처럼 수목은 단순한 조경 요소가 아니라 도시의 기후 조절, 공기 질 개선, 심리적 안정, 소음 감소 등 우리 생활 전반에 걸쳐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중요한 자원입니다. 따라서 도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수목을 보호하고 확충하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